네, 안녕하세요. 이통통입니다. 음, 자, 오늘은 동물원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처음에 할 때는 음, 내가 좀 늦게 했어요. 오늘은. 자, 그냥 봐주세요. 음. 자, 오늘은 좀 동물원이 좀 크니까 좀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음. 자, 이런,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게요. 음. 여기에다가 동그랗게 만들어 줄게요. 음. 어, 이렇게 안, 안 되지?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음, 음, 물, 음, 울타리로 감싸줄게요. 음, 음. 어, 간지러워. 자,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쭉 내려가서 음, 음. 자, 이렇게 음. 자, 수족관 한, 하나 만들어 둘게요. 음. 이거 여기서도 엔더스를, 엔더드래곤 소환 되나? 궁금하네. 지금 궁금하거든요. 여기 옆에서 한번 시도만 해볼게요.
음, N 엔더 수정, 엔더맨 생성, 엔더 진드기 생성, 엔더 드래곤 알았고요. 음, 기, 기방암, 음, 음, 음. 자, 음, 음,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알, 알 올려놨던 것 같거든요. 저 대각선 이러면 되나? 어, 안 되는 것 같군요. 네, 안 되고요. 일단 안 되는 걸로 <laughs> 확인됐습니다. 근데 유튜브 영상 보니까 이거 만들 때 엔더 드래곤도 막 넣고 그러던데 그건 어떻게 넣은 거지? 그 저랑 좀 버전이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옛, 옛날 버전에는 이거 엔더 드래곤은 소환 가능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쨌든 버전이 좀 바뀌어서 음, 할 수 있게 된 거겠죠? 뭐 그쵸? 음. 자, 이렇게 해서 음, 그냥 동물원이 아니야. 그냥 아쿠레, <laughs> 아쿠아랜드가 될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 음. 일단 만들게요. 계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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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힘드네. 음. 시프트? 아따따. 음. 음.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어, 됐다. 어, 왜 갑자기 안 됐지? 버려, 버려. 어, 거북이 이제 이따 필요하니까.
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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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음. 자, 이거 밑에서부터 채우는 게 이거 중요한데, 이거. 아, 이렇게 할 필요 없군. 음, 음, 이거 찾았다. 지금 필요 없는 건 다 넣을게요. 음. 자, 얘는 음, 물고기 종류를 다 꺼내주시고요. 여기다 여러 가지로 막 붓게요. 그냥 아무거나 막 그냥 붓게요. 저 음. 열대어도 붓고, 네, 붓고 또 붓겠습니다. 그냥 막 부읍니다. 그냥 막 부으시면 되고요. 좀 적게 들어갔다 싶으면 좀 적게 들어간 걸 많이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물고기가 있, 있는데, 자, 색깔도 다르네. 이렇게 빠지면 안 되겠죠? 자, 돌? 왜 안 나오지? 돌고래 있잖아요. 돌고래. 잠깐만요. 음. 음, 음, 그거 생선. 음, 돌고래 생선. 분명 돌이라고 쳤는데? 어쨌든 일단 넣을게요. 비켜. 자, 세 마리 정도 풀어주면, 이, 이 직원분 딱 위에 올라가서 딱 자이빙해서 그냥 가쪽 그냥 <laughs> 이러면 되겠다. 그냥 어디 한번 밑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음, 뭐야 이거? 독. 아, 안돼 안돼 안돼. 또 가지마.
음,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좋아. <laughs> 됐어. 음, 자, 이 정도로 해주고요. 자, 음, 이제 또, 뭐, 이제 또 뭐 만들까요? 이제 동물, 응, 응? 뭐, 아쿠아리움처럼 물고기를 넣었는데, 이번엔, 음, 이번에 한번, 뭘 넣어볼까요? 음, 어, 바다거북 생성. 백스가 뭐더라? 어쨌든, 뭐, 자, 음, 돌. 맞는데? 물, 먹이. 음. 자, 물도 해, 준비해 주시고요. 음. 자, 딱 여기 각이 나오죠? 일단 좀 파줍니다. 땅을. 어김없이 파세요. 너무 많이 파지 마시고요. 그냥 옆으로 쭉. 여기 반듯하게 해줄게요. 어, 버그 온다. 음. 제가 대충 이런 식으로, 아, 버그가 걸려요, 지금. 만들어주면 돼요. 자, 대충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대충 한 이 정도로 해주시고요. 음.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를 좀 높게 만들어줍니다. 자, 높게 만들어주시고요. 어, 여기도 파야 되고 유리로 여기 막아줄게요. 음.
음. 자, 당분간은 이게 만들어진 게 계속 움직일 거, 계속 만들 거예요. 음. 이렇게도 할게요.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아이고, 이렇게도 하고, 그냥 이렇게 만들게요. 자, 이제 일단 한 물에 넣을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러고요. 어, 집안 안 돼. 자, 이, 이거랑 이어줘요. 음, 음. 자, 이렇게 더 지형이 나오게 만들게요. 그리고 여기다 물을 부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 물놀이하고 물 마셔. 자, 대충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뚜껑은 덮지 않을게요. 어휴, 지금부터 하면 안 된대. 근데 땅에서도 숨을 쉴 수 있긴 한데, 얘가. 음. 어, 그래, 들어가. 옳지, 옳지. 들어가. 역시 물이 좋지, 넌. 오케이. 끝. 나오지 마. 응. 하면 너 죽어. 거기서 놀아라. 음. 안전히 놀아야 돼. 음.
아우, 어우. 아, 오늘 영상 두 개 올라가네. 막 하자. 음. 어, 세 개도 나오네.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재밌는 얘가 또 부화기가 있어요, 이제. 그래서 타조알이나 이런 거 부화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뭘 만들겠어요? 그럼 제가 부화기를 만들죠. 음, 음, 거, 알을 지금 제일 큰 사이즈 같은데 이게. 음. 아, 맨 흙에도 설치가 되는구나. 부셔버리기. 안 깨져. 헐. 솔직히 이 정도면 깨져라. 뭐? 이거 버그임? 와, 이게 안 깨진다고? 응. 응. 자, 부화기입니다. 그러면 딱 깨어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쭉 갈 수 있게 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가지는 못하게 한 세 겹 정도로 쌀게요. 음. 자, 음, 그리고 이렇게 한 이 정도 와서 여기다가 한 칸 파주시고요. 이리로 올려줍니다. 자, 이제 문제는 여기서 가, 가는 거잖아요. 이제 문제는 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 좀, 좀 힘들어요. 제가 이거 <gasps> 오늘 영상 두 편 올리다 보니까. 자, 일단 올라와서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또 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휴, 뭐, 쭉 가서 여기서 쭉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야, 비켜봐, 비켜봐. 야, 빨리 비켜. 음. 어, 버그. 야, 비켜봐라. 어, 진작 비켜야지. 음. 어, 지금 색, 거북 새끼 다치지 않게 물도 좀 넓혀주고요. 음. 자, 그 다음 음. 이렇게 쌓아줍니다. 이거 그러면 음, 되겠죠? 음. 자, 이렇게 하면 자, 이제 거의 다 된 거예요. 구십 퍼센트는 됐고요. 음. 영 혼물을 하나 깔아줍니다. 음, 마그마 블럭은 내려가고 영물에는 올라가고, 음, 그리고 여기에다가 자, 지금 새끼, 새끼니까 한 칸도 통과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한 칸으로 송, 통과할 수 있게 만들어줄게요. 자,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어이구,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어, 왜 버그 걸렸지 이거? 아, 잠깐만요. 이거 지금 저 버그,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살짝. 아, 안, 망가졌다. 음. 안 돼, 안 돼, 안 돼. 거꾸로 가면 안 돼.
음, 음. 아, 자, 이렇게 깔아주겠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발동 안 되고, 음, 근데 거북 새끼가, 아, 방칸은 안 되군. 음, 물 끊기니까. 그러면 물을 한 이 정도까지만 깔아줄게요. 음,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여, 여기 끊어주겠습니다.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중력을 높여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마 될 거예요. 이렇게 쭉 올라와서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와야지. 오, 오케이. 뭐야? 음, 이건 안 돼. 아, 높이 제한이 있어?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음, 너무 일직선으로 너무 높나? 그러면 일단 음, 그러면 음, 일단 이렇게 할게요. 자, 이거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서 영혼모래를 한 번 더 터치하고 올라가야죠, 뭐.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겁니까, 이거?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거 계단식으로 올라가야겠고요. 음.